옆반에
옆반에
물어봐. 안녕하세요.
징쌤.
영쌤.
뽀쌤.
수쌤입니다.
매일매일 담임 선생님이 확인해야 할 게 정말로 많습니다. 그래서 선생님들과 함께 매일매일 자잘하게 체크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선생님들은 매일매일 자잘하게 체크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있나요?
저는 아침 활동으로 글독누기를 했었는데요. 이 글독누기를 매일매일 검사해야 합니다.
음.
어, 검사라기보다는 확인하는 건데요.
어.
아이들이 어떤 기분인지, 지금 상태가 어떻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매일 확인합니다.
음.
그래서 전담 선생님 시간에 아이들이 가면 그 시간 동안은 열심히 <laughs> 글독누기를 읽거나 쉬는 시간에도 글독누기를 읽고 있는 편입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자잘하지만 검사하기 정말 바쁜 것이 수학 익힘책입니다.
음.
아, 수학
아.
아.
익힘책을 뭐 교실에서 풀 때도 있고 숙제를 해올 때도 있는데 어쨌든 이걸 확인해야 하는데 이게 은근히 손이 많이 가거든요.
음.
그래서 저는 또래 선생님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수학 익힘책을 푼 친구들 중에서 뭐 랜덤으로 다섯 명을 뽑거나 혹은 조금 더 빨리 푼 친구들 같은 경우에 다섯 명 혹은 일곱 명 펜이 닿는 만큼 정해서 친구들이 수익을 풀고 나면 그 친구들을 선생님으로 임명합니다. 그 친구들이 가서 다른 친구들 것을 매겨주는 식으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
수익뿐만이 아니라 수업 시간에 내주는 과제들은 체크가 꼭 필요합니다. 예를 들면 실험 관찰, 그리고 글쓰기 했으면 글쓰기가 완성되어 있는지, 미술 작품들 완성되어 있는지 꼼꼼하게 다 체크가 필요하죠.
보통 숙제도 내주시는 그런 학급이 있는데, 어, 저는 그거를 조금 더 어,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요일을 정하는 편이에요.
음.
그래서 예를 들면은 어, 월요일에는 저는 일기의 형식을 갖춘 주제 글쓰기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월요일에는 주제 글쓰기 공책을 내야 하고, 뭐 목요일에는 어, 독서 기록장을 내야 합니다. 그래서 두 번 숙제가 항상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삼월부터 얘기하면은 아이들이 네, 꾸준히 잘 지킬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일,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알림장을 쓰는 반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학교하기 전에 알림장을 잘 썼는지 확인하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.
가정통신문이 있네요.
아, 맞아요.
아,
그래서 가정통신문도 아이들이 잘 받아서 가방에 넣었는지 이렇게 짜잘하게 체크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.
어떻게 하면 이렇게 많이 확인해야 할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?
저는 아이들이 스스로 체크하는 것을 좋아해서 다 했어요 라는 판을 활용합니다. 어, 칠판에 자석으로 이렇게 붙일 수 있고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. 그럼 제가 그 칠판 위에 주제를 적어줍니다. 수익 혹은 글똥누기 적어주면 아이들이 내고 자기가 낸 사람은 다 했어요 판에 자기 번호에 자석을 올려놓는 방식입니다.
음. 이어서 아이들의 자기 주도성을 조금 더 네, 발전시켜주기 위해서 저는 학급 도우미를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. 가정통신문이나 아니면 숙제검사 이렇게 정해진 날 체크해야 하는 것들에 아이들의 역할을 부여해서 어, 체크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아이들이 내용을 보는 것은 아니고 누가 냈는지 혹시 내지 않았으면 그 친구한테 전달할 수 있게끔 네, 아이들에게 역할을 부여해서 체크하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미술 작품 같은 경우는 딱 걷었을 때 누가 다 냈는지 모르잖아요.
음.
그래서 그런 경우를 위해서 한 백이십오 칸인가? 한 백삼십 칸인가? 라베지가 있어요.
음,
조그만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있는 그 라베지를 학생 수만큼 이름을 써서 다 출력을 했어요.
음.
많이. 그래서 아이들이 작품을 낼 때 그 작품에 바로 이름표를 붙이게 했습니다.
음.
그럼 딱 보면은
음,
음.
안 붙여진 아이의 이름이 딱 보여요. 그럼 아, 이 친구는 미술 작품 안 냈구나.
음.
네, 그렇게 미술 시간에 미술 작품을 냈을 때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
음.
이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쉽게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. 다음에도 궁금한 모든 것
옆반에
옆반에.
물어봐!